극상품 포도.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습니다. 에베소서 1장 4절 5절. 이처럼 창세전부터 예정하신 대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탄생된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께서 포도원의 노래를 부르십니다. 이사야서 5장 2절에서 7절, 예레미야서 2장 20절 21절. 나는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포도원의 노래를 부르네. 기름진 언덕에 땅을 파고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그 안에 술틀을 팠네. 노래의 시작은 큰 소망과 기대를 가지고 정성껏 포도원을 만들어 포도나무를 심었다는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표현한 노래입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랬더니 썩어 악취나는 포도를 맺었고 이방나무의 악한 가지로 변질되었네. 정의를 바랬었는데 도리어 포악이요, 그들에게 공의를 바랬었는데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더라고 노래는 끝을 맺습니다. 여기서 포도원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구성원으로 되어 있는 가정, 교회, 사회 공동체를 의미하며 포도나무는 백성들 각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공동체 안에서 판단의 공평성과 의로움으로 연그러진 사랑의 극상품 포도 열매 맺기를 원하십니다. 판단의 공평성과 의로움은 정의와 공의로도 표현하는데 정의와 공의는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사랑의 본질에 속합니다. 그런데 썩은 내 나는 악한 포도를 맺은 것처럼 공동체 내에서 서로 사랑하는 관계가 파괴되었다고 한탄하십니다. 오늘날 우리의 소중한 가정과 교회와 사회가 신음하면서 망가지고 있습니다. 포악, 폭력, 횡포, 교만이 난무하여 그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들이 부르짖는다고 하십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사라진 곳에 샬롬은 공허한 메아리에 불과합니다. 공동체가 왜 이렇게 되어 갈까요? 무엇보다 정의와 공의에 대한 기준이 불확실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미 모든 공동체 안에 상호 관계에 대한 정의롭고 공의로운 기준을 잡아 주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다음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원초적 상호 반응 시스템의 원리인 사랑의 세 계명을 주신 것입니다.
즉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서는 이웃에 대한 참된 사랑을 실천할 수 없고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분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온전하게 된다고 요한일서 4장 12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십계명과도 상관되어 있는데 십계명을 보면 하라 하지 마라는 통제적 느낌을 받습니다. 그 이유는 십계명뿐 아니라 모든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랑에서 발현되었어도 하나님의 의를 기준 삼으셨으므로 성도들이 책임지는 자세로 순종하기를 바라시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우리들의 가정과 교회 사회가 망가지고 있을 때 아가서 2장 15절에는 우리를 위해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들을 잡으라고 하십니다. 여우는 파괴자입니다. 작은 여우는 우리가 방심하고 있거나 인간의 육체로부터 나오는 죄와 사망의 법이 사로잡으려 할 때 연약함으로 인하여 공동체의 담에 구멍을 내려 합니다. 성도와 공동체를 파괴하는 교활하고 악랄한 사탄의 공격입니다. 이렇듯 사탄은 포도나무가 성장하고 결실하는 데 큰 피해를 줍니다. 사탄에게 공격받아 썩어버린 포도나무를 잘라내듯 저와 공동체에도 하나님이 황폐케 하시는 징계로 인하여 상실의 아픔과 절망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징계는 전적으로 새롭게 축복이 자리매김하는 정결 예식과 같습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에서 13절에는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고 주께서 위로하십니다. 성도는 훗날 이런 아픔에 대하여 성숙해지는 성장의 계기였다고 감사의 고백을 드리지요. 무엇보다도 성도들의 가정, 교회, 사회 공동체를 지키려면 공동체를 파괴하는 개인주의와 이기주의, 참소, 판단, 정죄와 같은 여우들을 쫓아내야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에 믿음으로 순종하면 포악이 고개를 들지 못합니다. 당장 이해하지 못해도 용납하며 기다려줌으로써 하나님의 긍휼하신 사랑이 덧입혀지기를 원합니다. 공동체 안에서 사랑의 극상품 포도 맺도록 작은 불꽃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